자, 이 패턴 51부터는요, 이 전치사 패턴의 이제 시작인데, 그 첫 번째로 이 전치사 abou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전치사 about을 이제 10가지로 정리를 했는데요. 이것은 그 직접 문제를 풀면서 about에 대한 그 용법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1번이요. 비는 아침 10시쯤 그칠 것으로 기대가 된다. 자, 여기서 이제 핵심 문장이 어떻게 돼요? 비가 기대된다. 그렇죠. 이게 이제 거기 이 핵심 문장이죠. 근데 이제 비가 기대되어져지는 거니까 이 주어와 이 동사를 이제 수동의 관계로 써야 되겠죠. 그래서 the rain is expected. 비가 기대가 됩니다. 뭐가 기대가 돼요? 그칠 것으로 기대가 된다. 그래서 to stop 썼습니다. To stop. 자, 근데 몇 시쯤에 이제 그치냐면 아침 10시쯤. 그래서 이제 10 o'clock 썼어요. 10시쯤에 비가 그칠 것으로 기대가 된다. 자, 이때 전치사를 쓴다면 어떤 전치사가 오게 될까? 자, 우선 먼저 여기 수동태가 이렇게 된 거죠. We expect the rain to stop. 우리는 비가 그칠 것으로 기대한다. 그러니까 이 문장은 원래 목적어고 이게 목적보어요. 이것을 이제 그 수동태로 쓰니까 the rain is expected to stop. 비가 그칠 것으로 기대된다. 아, 사실은 이제 이게 그 기본 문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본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목적어와 목적보어가 있는 문장을 이제 수동태로 고친 거죠. 자, 근데 10 o'clock이라는 앞에 이제 전치사. 자, 이 전치사 about이라는 거는요, 시간 앞에 붙어서 약, 쯤, 경을 가리키는 거죠. 그 여기 보시면 I arrive about 9 in the morning. 나는 아침에 about 9, 9시쯤에 도착을 했다. 그래서 시간 앞에 about이 붙어서 약쯤 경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 여기서 10시쯤이니까 이 앞에는 이제 about이 붙는 거죠. 그러니까 the rain is expected to stop about 10 o'clock in the morning. 비는 아침 10시쯤에 그칠 것으로 기대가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시간 앞에 붙어서 about이 약쯤 경을 나타내게 된다. 자, about의 첫 번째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물이 거의 끓이려고 한다. 그러니까 지금 이 끓이려고 한다가 지금 물을 설명을 하고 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동사 주격보. 자, the water is boiling. 물이 끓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거의 끓으려고 한다. 이제 이 boiling 앞에 이 전치사가 붙는다면 이제 뭐가 붙을 수 있을까? 자, 이때요. We are ready, about ready to leave. 우리가 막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자, 이때 이 about은 뭐냐면은 어떤 동작이 일어날 찰나. 그럴 때 이 about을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 거의 끓이려고 하니까 물이 거의 끓이려고 하는 그런 동작의 찰나. 그래서 이제 about이 왔어요. The water is about boiling. 그러니까 물이 막 끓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동작이 일어날 찰나에 이제 about이 쓰이는 거죠. 근데 여기서요, 거의란 말에 우리가 흔히 쓰는 almost가 있죠. 거의. 이때 여기서 말하는 about과 almost는 틀립니다. 저 보세요. Almost half the population. 그러니까 인구의 거의 절반이 reside in Seoul, 서울에 삽니다. 자, 이 문장에서 이 almost라는 것은 몫을 가리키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만큼이 있는데 거의 절반이 서울에 산다. 그래서 almost라는 것은 어떤 이 몫을 가리키는 거예요. 몫을. 부분의 어떤 몫을 가리키는 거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전혀 이 almost를 쓸 수가 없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동작이 일어날 찰나를 나타내기 때문에 about을 쓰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about에 여기서는 이제 about이 부사로 쓰였어요. 이 boiling은 형용사지만 ing가 붙어서 우리가 이제 분사로 보는 거죠. 여기 이제 그 능동 진행의 이제 상황인데, 이것은 이제 형용사가 되고 이때 about은 부사가 됩니다. 자, 또 2번은 또 about에 대한 용법 그렇게 또 정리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파티에는 불청객이 10명 정도 있었다. 자, 이 문장은 우리가 있다 없다 그 there be동사 명사로 써볼 수가 있죠. 그래서 10명의 불청객이니까 10 unwanted guests. 그러니까 10명의 원하지 않은 게스트가 있었습니다. 자, 이때 10명 정도라고 돼 있어요. 10명 정도. 그러니까 10 unwanted guests에서 10명 정도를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에는 어떤 전치사가 들어갈 수 있을까? 자, 이때요. About이라는 것은 숫자, 나이 앞에 붙어서 대략이라는 뜻을 나타낼 수 있죠. 숫자나 나이 앞에 붙어서 대략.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She's about my age. 그녀는 대략 내 또래다 할 때 이 나이 앞에 붙어서, 그쵸? 대략이라는 뜻으로 쓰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10명 정도니까 여기서 about을 쓴 겁니다. 대략. 그래서 there were about 10 unwanted guests at the party. 파티에는 10명 정도의, 약 10명 정도의 원하지 않은 게스트가 있었습니다. 자, about. 숫자 나이 앞에 붙어서 대략이라는 뜻을 나타낸다. 이때도 이 about이 이 부사로 쓰였죠, 여기서. 그렇지만 여기서는 이제 she's about my age는 전치사로 쓰인 겁니다. 그러니까 비동사의 뒤에 수식어로 전치사구가 온 경우인데 about이 전치사로 쓰이나 부사로 쓰이나 숫자나 나이 앞에 붙어서 대략을 뜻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자, 3번에서는 about이 숫자 나이 앞에 붙어서 대략이라는 뜻을 나타낸다. 자, 그 다음에 데모대들이 정문 주변에 모여들었다. 자, 이때 데모대들이 모여들었다가 핵심 문장이죠. 아, 그리고 이제 이것은 이 그 주어 동작에 중점을 두고 쓰는 문장으로 쓸 수 있죠. The demonstrators, 그 다음에 gathered. 데모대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 정문 주변에 모여들었습니다. Main entrance. 자, 여기에 전치사가 온다면 어떤 전치사가 올까? 그러니까 데모대들이 정문 거기 주변에 모여들었다. 자, 이때요. 이 about이라는 것은 주변을 나타내는 장소에 쓰입니다. 주변을 나타내는 장소. 그래서 My house is about subway 하면 무슨 뜻이에요? 우리 집이 subway, 지하철역 근처에, 주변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주변에 있습니다. 그래서 about이라는 것은 주변을 나타내는 장소. 그러니까 여기서 정문 주변이니까 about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demonstrators gathered about the main entrance 이렇게 하면은 데모대들이 정문 주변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about은 주변을 나타내는 장소로 용법으로 쓰인다. 자, 그 다음에 나는 이 근처 어딘가에서 내 열쇠를 떨어뜨렸다. 여기서는 나는 내 열쇠를 떨어뜨렸다. 이것이 이제 거기 이 핵심 문장이죠. 그 나는이 주어고 이게 동사인데 이때 이 동사는 떨어뜨렸다 열쇠를. 그래서 이것은 동사 목적어로 우리가 쓸 수가 있죠. 자, 그래서 I dropped my key. 내가 열쇠를 떨어뜨렸다. 자, 근데 이 근처 어딘가에 해서 here.
그 다음에 여기 근처에 해서 여기에 전치사가 들어간다면 어떤 전치사가 들어갈 수 있을까? 자, 이때 he walked about here and there. 그는 여기저기 여기저기 걸어 다녔다 할 때요. 이 about이라는 것은 여기저기라는 막연한 방향을 나타내요. About here and there. 그 막연한 여기저기로 걸어 다녔다. 그래서 이 근처 어딘가에 라는 막연한 방향. 그쵸? 아까는 4번에서는 주변을 나타내는 장소의 개념에 쓰였죠. 여기서는 이 근처 어딘가에라는 그 막연한 방향. 그래서 여기서 about here가 썼습니다. I dropped my key about here. 나는 about here. 이곳 어딘가에서 내 키를 떨어뜨렸다. 근데 여기 이 근처 어딘가에 라는 말이 있어서 somewhere라는 부사를 하나 더 집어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I dropped my key somewhere about here. 나는 어딘가 about here 이 근처에 에서 내 키를 떨어뜨렸다. 자, 그래서 여기서 about은 막연한 방향을 가리킨다. 자, 그 다음에요. 그들은 나에게 나의 여행에 대해서 물었다. 자, 이때 그들이 그 다음에 나에게 물었다. 아, 이것이 이제 그 핵심 문장이죠. 그래서 they asked me. 그들이 나에게 물었습니다. 뭐에 대해서 물었냐면 나의 여행에 대해서. 그래서 이 my trip 앞에 여행에 대해서라는 그 용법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어떤 전치사가 쓰일까? 자, 여기 보시면 I don't know nothing about her. 나는 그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릅니다. 여기 이제 about이 쓰였는데, 자, 이때 about의 용법은요. 사람이나 주제, 논제, 문제 등에 대한 대략적인 사정이나 고려할 사항이나 개요. 이렇게 대략적인 것에 대한 그런 주제, 논제, 문제, 그런 또는 사람, 여기 사람이죠. 그 대략적인 그런 사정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전치사 about을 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람에 대한 대략적인 거기 사정이고 여기서는 여행에 대한 대략적인 사정. 그래서 이제 about이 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they asked me about my trip. 그들이 내 여행에 대해서 대략적인 여행이 어땠는지 나에게 물어봤다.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요. 과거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것은 거의 없다. 자, 이 문장도 있다 없다. There be동사 명사로 썼습니다. 그래서 there is not much. 거의 많지 않습니다. 자, 뭐가 많지 않아요? That can be done. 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이때 that can be done은 much라는 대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입니다. 그러니까 can be done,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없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과거에 대해서 이렇게 나왔잖아요. 자, the past, 과거죠. 과거에 대해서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없습니다. 자, 여기에 전치사가 온다면 뭐가 쓰일까? 자, 이때 what can be done, 뭘 할 수 있습니까? About increasing crime, 범죄가 증가하는 거에 대해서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해결해야 하는 의제, 문제, 주제. 여기 그 앞에 이게 하나 더 붙었어요. 의제, 문제, 주제인데 이것이 어떤 의제, 문제, 주제냐면 해결해야 되는 거. 자, 과거에 대해서 해결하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about이 들어가게 되죠. There's not much that can be done about the past. 과거에 대해서 그것을 과거에 대해서 해결할 그런 거기 문제 주제가 이제 과거죠. 그거에 대해서는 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없다. 자, 그래서 7번에서는 해결해야 되는 그런 문제점, 그런 주제, 그런 의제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그 앞에 about이 붙는다. 아, 또 7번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요. 좋은 매너를 갖는 것은 다른 사람과 내 자신을 존경하는 것이다. 이때 좋은 매너를 갖는 것이 거기 주어죠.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이제 존경하는 것이다 하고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데, 자, having good manner, 좋은 매너를 갖는 것이 이런 것입니다. 어떤 거예요? Respecting others and yourself. 다른 사람과 그리고 너 자신을 respecting, 존경하는 것이다. 자, 그러니까 좋은 매너를 갖는 것이 다른 사람과 네 자신을 존경하는 것이고, 다른 사람과 네 자신을 존경하는 것이 좋은 매너를 갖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동격의 관계죠. 자, 이때 the task is all about helping people out of poverty. Task, 이 임무는 이 사람들이 out of poverty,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썼는데 이때 about은 뭐냐면요. 조직이나 업무나 활동 등의 의무적인 동작 또는 감정을 일으키는 동작, 이 앞에 여기서 helping이라는 것은 동작이죠. 예. 그러니까 이 helping은 여기서 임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말하는 돕는 동작이라는 것은 어떤 조직이나 업무나 활동 등의 의무적인 동작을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서는 다른 사람과 네 자신을 존경하는 감정을 일으키는 동작이죠. 그 앞에 붙는 거예요. 그래서 Having good manner, 좋은 매너를 갖는 것은 다른 사람과 그리고 네 자신을 존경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이 그 조직 업무 활동 그런 거에 대한 감정을 일으키는 그런 동작이기 때문에 그 앞에 about이 붙었고, 여기서는 조직 업무 활동에 의무적인 동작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 앞에 붙은 것이죠. 자, 8번 그렇게 또 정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너는 그냥 네 일이나 잘 해라. 자, 이때 you just go, you just 그냥 go your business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때 여기 예문 한번 보시면 we appreciate the way he goes about his business. 우리는 그 사람이 하고 있는 비즈니스에 대해서 he goes about, 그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에 하는 그 방법을 아주 감사하게 생각한다. 이때 about은요, 어떤 사람이 하는 막연한 일을 총칭할 때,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그 사람이 하고 있는 그의 비즈니스에 대해서 그 방법을 감사한다. 이렇게 이 비즈니스는 여기서 어떤 사람이 하는 그런 막연한 하고 있는 일을 총칭할 때, 그럴 때 about이 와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네 일이나 잘해 하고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총칭을 하는 거니까 about이 왔습니다. 그래서 you just go about your business. 네 일이나 잘해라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9번에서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정리를 하시는데, 이때 사실은 go about이 하나의 거기 이 동사 구가 되는 거죠. 그러나 여기 about이 온 것은 어떤 사람이 하는 막연한 일을 총칭할 때 쓰기 때문에 about이, go about이란 얘기가 된 겁니다. 이거 그냥 네 비즈니스나 너나 잘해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10번에서는 우리는 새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We talked. 그 다음에 이제 the new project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때요. Do you hear about his promotion? 너는 그 사람의 승진에 대해서 들었느냐? 할 때 hear about입니다. 이렇게 hear about, think about, talk about, ask about, write about, know about 이렇게 이제 우리가 관용어 표현으로 쓰거든요. 그래서 talk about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about을 쓴 겁니다. 그래서 we talk about the new project. 우리가 새 프로젝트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자, 10번은 이제 그 talk about, think about 같은, hear about 같은 이제 관용어 표현에 이 about이 오는 것을 이제 해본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 이 패턴 51에서는 전치사 about에 대해서 이렇게 10가지로 정리를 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또 다른 또 전치사에 대해서 다른 패턴에서 또 다른 전치사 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